사람이 있을까요?
아, 여기 어떡하냐.
팀 재조정을.
오. 일단 목이네, 일단 목이네. 아, 가고 싶다. 이렇게 맞춰.
맞춰?
멋있는 무대 하고 싶었어.
자, 럭키 마초로 옮기고 싶다. 오.
아, 가려고?
가려고?
일단 일단.
아, 우리 팀에서 둘이나 나갔어요.
취미밖에 없어서.
어, 이, 어, 이런 느낌.
오.
어쩔 수 없이 가야 되긴 해.
네.
그거 와서 가져가세요.
오.
틀, 틀어볼게요.
어우. 와, 멋있다.
아, 근데 좋은데 안무 너무
빡세?
没人来.
슈거하이와 챙스팀은 새로운 인원 재조정.
여기서 두 명, 한 명 가야 돼.
난 말뚝 박을게요.
이 곡에 좀 안 어울린다거나 고를 것 같습니다.
여기 어떡하냐.
파트 재분배를 통해서 분배받지 못한
이게 페어한 그거지.
그러면은 이제 저랑 우진이가 메인 보컬이었는데 우진이가
사실 서브 보컬 원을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아, 우진이가 서브 보컬 원으로, 그리고 이제
비비고 싶은 짜릿함 주위 맴돌고 있잖아.
솔직히 이, 이 사람을 줘야 되고.
그냥 이건 당연한 거고, 내가 음. 이걸 누굴 주고 싶냐 이거지.
퍼포먼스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친구가 조금 더 뛰어나긴 하니까.
그렇다고 윤서가 절대로 춤을 못하거나 그러지 않아.
그것도 맞긴 하지.
이제 그리고
이
눈 안에 밝아봐서.
윤서야, 퍼포먼스 진짜 잘하라. 진짜로.
칭이는 아쉽게 갔지만 저희가 좀 더, 그래서 제가 막
좋아요. 혼자 퍼포먼스 리더.
나랑 사토 형 빼고 파트가 다 바뀐 거야. 우진이 바뀌.
아, 진짜 이거. 우진이 형이 여기 하고 리브 형이 여기.
여기까지 오면 되겠네.
해보겠습니다. 네. Oh yeah, 뚜두 원을 바라바바바바바 슈. 근데 여기 너무 모여 있어요. 약간 여기 대형, 여기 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고 현기증이 날 것만 간대. 그대는 있어줘.
다 틀리네, 다 틀려.
이카 제발.
저희가 보컬 친구들이 많아서
뒤 안무 한번 쭉 알려줄 수 있어요? 삭, 삭, 삭 알려줄게요. 처음에 알듯 말듯 필링.
진짜 하나만 좀 물어보고 싶은데.
네.
윤서 짜릿함 할 때 제스처 뭐야?
아, 이거 하고 모이는 거야?
그래서 이때 이 번 쓰면 돼.
네.
오케이.
제가 삼 분만 쉴게요. 이 절 사비까지 할게요, 오늘.
네.
이게 센터만 쿵쿵
걱정됩니다. 위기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하고 여기서부터는 다 같이. 그래서 쿵쿵쿵 차, 빠.
그거 와서 가져가세요.
제가 십육 등이어서 파이널 문턱 앞에 있는 사람이거든요. 아직 보여드리고 싶은 게 많으니까 파이널은 진짜 무조건 하고 싶어요.
뭐 어차피 이제 물러날 곳이 없기 때문에 마지막
연습만 진짜
만에 생존해 오늘 섰습니다. 한 컨셉들 미리
마치오 했으면 좋겠다.
럭키 마초부터.
너무 멋있어 진짜.
아, 진짜 높을 것 같은데 이번에.
마초 일수도.
와, 현장 반응은 진짜 모르겠네. 이천 찍나?
소개 부탁드립니다.
찾고 있는 냥냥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해줄
나는 나를 잘 재워줄 집사를 찾고 있는 우진이다냥.
여기서 이제 톱 있을까?
우리
그냥
어, 누구야?
누가? 얘, 얘기해봐봐. 누구야? 사랑한다 윤서야. 사랑한다.
Let's go!
너를 마주한 느낌 떨림으로 yeah.
듣고 싶은 짜릿함 축하할 너무 경기장이 옆에 늘 있어줘. 혼자 두지 말아줘.
내, 내, 내 자리를 막으면 어떡해.
어. 나간 거구나.
더
저녁 저녁.
오. 와.
와, 와.
진짜 꼴등이네.
꼴등이었다.
어, 꼴등 팀.
아, 이번
그럼 우리 계속
디테일을 지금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냥 디테일보다도 숙지를 해야 돼요, 지금. 이게 몸은 그냥 계속 정면 보는데 고개만 꾹꾹꾹꾹. 달콤한 it's so dangerous. 달콤한 it's so dangerous. 달콤한 it's so dangerous.
같은
Sugar high 것 같아 만 같아 Blackout yeah yeah.
Sugarholic, love it, want more, can't stop it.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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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어떡해요.
저희 자체평가 왔습니다. 개선할 점은 춤, 개선할 점 춤.
아, 춤이 다. 혼자 팀을 이끌어야 되더라고요. 아니, 네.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수고가 많다, 윤서야. 형이 열심히 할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미안해, 형들이 너무 미안해.
아닙니다.
형이 미안해.
행복한 무대를 만들고 싶어요.
지금은 다소 부족할 수 있지만 이번 미션 이름이 데뷔 컨셉 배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연습할 때 스타 크리에이터 분들도
저희의 밝고 청량한
준비했고 끝까지 웃고 열심히 해보자. 하나, 둘, 셋, 파이팅!
I don't like the feeling because of you. 너를 마주 떨림으로 yeah. 점점 숨이 차 자꾸 열이 나. 지금 이 순간 다 너무 달콤한 것 같아. 증이 날 것만 같아. Break out
분위기 너무 좋다.
잘했어, 잘했어, 수고했어, 얘들아, 수고했다, 수고했다.
이게 마지막 무대일 수도 있지만.
아, 예.
야, 윤서야, 윤서야.
윤서 이천 점 let's go.
오.
한음이 let's go.
한음이 한 이천 점?
한 삼천?
아, 역시.
아, 잘했어.
윤서 이거 좀 셌어.
이 모자 좀 세.
어.
와, 내 기세 다 가져가셨네.
확실히. 어, 어, 쓰러진 거 좀 멋있는데? 우리 다시?
어. 기대치가 높지 않으면 실망하지.
근데 여기는 밸런스가 다 좋아서.
저게 나올 수... 와, 이렇게 높아?
야. 컨셉 확실하다.
와.
야.
뭔가 취향 차이 같아.
눈 감아. 매니저랑 비슷하긴 해.
보이즈 투 플래닛입니다.
오플 하고 나서 제일
하지만 여투 플래닛 스물네 명 소년들 열여섯 명은.